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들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에 우리에게 있어서 가나안은 바로 천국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에 들어가면 죄악은 도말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천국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추구하는 최고의 삶의 목표이며 또한 우리가 돌아가야만 하는 본향인 것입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낼 때에 그렇게도 염원했던 약속의 땅 가나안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천국에 들어갈 우리 성도들이 마땅히 행할 바가 무엇인지를 가나안을 입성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본문 2절, 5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아멘. 성도 여러분, 천국은 이 땅의 어떤 곳으로도 갈 수 없는 것이죠. 복음성가에 있는 것처럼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돈으로도 못 가고 힘으로도 못 가고 무엇으로도 갈 수 있는 나라라고 말하고 있죠. 총명이 그 찬양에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땡땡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뭐라고? 거듭나면 가는 나라. 맞습니다. 거듭나면 가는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죠. 여러분, 그러하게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가증한 우상 숭배의 영적 그리고 도덕적 죄악에 찌든 그 땅의 원주민을 몰아내라라는 명령으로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갈 때에 그들을 오염시킬 가능성이 있는 죄악을 미리 뿌리채 뽑아내라는 뜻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삶의 모습들을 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믿으면서 어떻게 직장 생활하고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세상 사람들이 안 하는 거 어떻게 하면 안 하면서 끊고 살아갈 수 있습니까? 질문하는 사람들이 꽤 많죠. 그리고 어떻게 세상 속에서 직장 생활하면서 또 세상 사람들과 살아가면서 어떻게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끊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술 안 마시고 담배 안 피우는 사람들과 어울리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쉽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술 마시는 자리에 담배 피는 자리에 안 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동체라는 것을 허락해 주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물론 이 공동체도 연약하죠. 부족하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까? 계속해서 부족하지만 서로 머리를 맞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구하면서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죄악의 사슬을 조금이나마 벗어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어서 이제 아무것도 거리낌이 없어. 늘 술 마시는 자리에 가고 늘 죄를 짓는 자리에 가면 어느샌가 가랑비에 옷 젖듯이 우리는 죄로 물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나는 괜찮다 말하는 것이, 나는 그 죄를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교만인 것이죠. 여러분, 목사라고 안 넘어지라는 법 없다라는 것이죠. 자칫 죄를 가까이 하다가 보면 자기도 모르는 새에 유혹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1편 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이 행하는 그 모든 삶의 현장에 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진짜로 가지 않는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것에 동의하거나 동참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죄를 멀리할 수 있는 복 있는 사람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들어갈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지었다면 반드시 회개하고 이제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싸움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게 만든다라는 뜻은 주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은 결코 죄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따라서 성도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죄의 유혹을 받을 만한 여지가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우리가 모두 제거해서 죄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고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는 복된 천국 백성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아멘. 본문 52절 말씀에 보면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가나안에 너희가 들어가게 되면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과 그리고 산당을 모두 헐라고 명령하시는 명령이 등장하죠. 여기에서 우상을 다 깨뜨려 없애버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경배해야 한다라는 말인 것이죠. 하나님은 십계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결단코 용서납하지 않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사람들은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권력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이 세상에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하나님 이외의 것들을 사랑하고 그것의 노예가 돼서 그것을 섬기면서 살아갑니다. 노예가 돼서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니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서 하나님보다 앞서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죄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종교적인 모양은 있지만 그 마음속에 오직 하나님만이 아닌 하나님도 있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를 향하여서 나는 질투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면서 나와 재물을, 나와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내 백성은 오직 나만 섬겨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이외의 그 어떠한 경배 대상도 용납될 수 없는 것입니다. 장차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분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영적 가나안인 천국에 들어갈 성도들은 모든 우상들을 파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진정으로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진정한 천국 백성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천국 백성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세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해야 합니다. 본문 55절과 56절의 말씀을 같이 봅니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무척이나 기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이라고 하는 연단의 시간을 가졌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연약했기 때문에, 숫자가 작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순종하는 훈련을 위해 허락하신 40년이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불순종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나라 약속의 땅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이 광야 40년의 생활을 마치는 그 끝자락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정복하기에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나의 백성은 오직 나의 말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주님으로부터 듣고 있는 것이죠. 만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철저히 죄악을 몰아내지 않는다면 죄악이 오히려 우리들을 주님 곁으로부터 몰아내게 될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땅 가나안 족속이 받아야 할 심판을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든 삶의 죄된 요소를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함으로 제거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그 죄악의 요소들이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만들고 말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는 마땅히 우리를 부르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그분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루는 것이다라고 잠언 13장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으리라. 아멘. 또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순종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그 나라의 왕 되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그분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가장 복된 천국 백성의 삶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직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나라 백성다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성도 여러분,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이래에 이미 우리 가운데에 도래했고, 그리고 앞으로 완전한 모습으로 도래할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나라에 들어가야 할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오늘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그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죄를 멀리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고, 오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부르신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에서 이러한 천국 백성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그 나라에서 잘했다 칭찬받는 거룩하고 복된 성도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로 우리 결단하는 이 밤 이 저녁 복된 하나님의 백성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